막소니를
아니하고요. 내가 본 최고예요.
앵벌이 중엔 안녕하십니까, 막소니입니다. 오늘은 자, 다이아를 다 탕진하고 있는 다이아로 다이아를 벌어보기 위해서 자, 옷을 네 벌 샀습니다. 요거 육짜리 만들어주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요거 육짜리 만들어서 팔면 또 다이아가 벌리니까 가봅니다. 자, 가자! 투투투투 하나, 오케이. 자, 이제 대지의 제단에서 음, 요 용기의 목걸이를 좀 몇 개 주웠습니다. <laughs> 요거 또 오짜리 만들어서 컬렉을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이렇게 이 만들고, 자, 삼으로 가자! 에헤이, 앵벌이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가보자. 이제 두 캐로 접속을 해서, 음, 여기 순백의 튜닉과 망토 육짜리 만들어서, 어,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쉬요?
말이 참 예뻐요.
돈을, 자, 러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거 하는 싸움.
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오케이, 두 벌. 오케이. 자, 요거를 최저가에, 자, 팔십에도 하나 올려주고, 칠십구에도 하나 올려주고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십팔에도 하나 올려줬습니다. 오케이. 또 칠십칠. 오케이, 여기까지. 나머지 요거는 칠짜리 만들어서 또 조금 더 비싸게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간다!
다 잃었을 때 문득 혼자라는 생각이 들었대요.
막소니를, 에, 안되겠습니다. 자, 축젤이 두 장 있어서 페이탈 시길 두 개를 구매해 줬습니다. 어, 페이탈 시길 요게 축젤 발라서, 어, 띄워서 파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자, 삼 하나 뜨면 좋고요. 자, 하나라도 삼을 떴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페이탈 시길 두 개. 자, 다중강으로 가자! 오케이. <laughs> 이, 이 여세를 몰아 어, 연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괜찮은 연금이 나왔습니다. 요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좋아. 일 번, 이 번, 삼 번만 안 나오면 좋겠습니다. 사 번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자, 사 번 나오라고 사 번, 오 번 나오면 더 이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 번, 오 번 나오라고. 자, 가자! 음, 뭐, 이 정도 뭐 썼어.
러쉬란게 뭐야?
파도요.
그래, 파도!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. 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.
자, <laughs> 이 여세를 몰아서 육 헤르, 아니, 헤르문쿠스 그 파는 돈으로 다이아로 칠짜리 활을 좀 사줬습니다. 요거 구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차라리 그냥 뭐냐 차곡차곡 모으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 이게 이제 뜰 때가 됐습니다. <laughs> 아, 그 크리스마스 패키지 너무 사고 싶어서 아, 과금은 더 이상 하기 싫고, 자, 이런 도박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구 가자. 하나만 떠라 제발. 자, 오케이, 하나 듣고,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구짜리 하나 들고 가게 됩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도 이 기운 받아서 아, 잘 어, 러쉬 성공하길 <laughs> 바랍니다. 오늘은 구짜리 성공해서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. 다들 연말 연시 잘 보내시고요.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